다시 음식 조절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환절기에 제가 여름 못지않게 진짜 여드름이 심하게 뒤집히고 각질이 지금은 딱쟁이가 졌습니다. 떡볶이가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피부 컨디션이 진짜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맨얼굴인데요. 피부 컨디션 너무 괜찮죠? 심지어 지금 크림도 안 바른 상태예요. 짧긴 하지만 제가 환절기를 맞아서 십 일 동안 밀가루 끊기 챌린지랑 이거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로 각질 케어 관리를 같이 해줬어요. 이전에 혼자 유제품 끊기 챌린지를 잠깐 시도를 해봤을 때 여드름이 덜 나는 효과를 느끼기도 했고, 특히 밀가루 같은 경우는 섭취했을 때 몸속에 당 수치를 높이는 그런 성분이랑 피지선을 자극해서 피지가 더 많이 생기게 하는 그런 성분이거든요. 그리고 환절기에 제가 여름 못지않게 진짜 여드름이 심하게 뒤집히고 각질이 정말 두텁게 쌓이고 들뜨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식습관으로 몸속에 피지 배출을 조금 줄여주고 환절기에 각질 케어를 같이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패드는 제가 한 통 다 비우고 또 이렇게 새롭게 사용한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를 사용했는데요. 이거는 누적만 이백오십만 개 팔린 너무 유명한 셀리맥스 지우개 패드 있잖아요. 거기에서 저 같은 여드름성 민감성 피부를 위해서 이렇게 시카 패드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뒷부분에서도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지만 각질 정돈, 여드름, 그리고 피부결 개선의 효과를 정말 많이 봐서 얘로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매일매일 기록한 밀가루 끊기 챌린지랑 각질 케어하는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씻고 나왔고요. 피부가 건조해가지고 이거 패드로 정돈 먼저 해줄게요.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유제품 끊기를 혼자서 잠깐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때 아쉽게 카페라떼를 <laughs> 먹어버리는 바람에 실패를 했는데, 잠깐이긴 하지만 염증성 여드름이 이마랑 관자놀이에 안 올라오는 걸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음식 조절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십 일 동안만이라도 밀가루를 끊어보려고 하는데, 밀가루도 그렇고 유제품도 그렇고 피지 배출이 더 많이 되게 해주는 그런 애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각질 제거까지 제대로 되지가 않으면 저처럼 심한 염증성 여드름이라든지 화농성 여드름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더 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챌린지 하는 동안에는 어, 지금도 <laughs> 살짝 노랗게 묻어나오긴 했는데, 이거 최근에 가장 잘 쓰고 있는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를 같이 사용을 해줄 거예요. 얘는 제가 지금 한 달 넘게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게 사용감이 정말 순해요. 그리고 이렇게 가볍게만 훑어주듯이 피부결 정돈을 해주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그 겉도는 각질들이 정돈이 되면서 피부 속에서 윤광이 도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흡수되는 속도도 진짜 빠르고 다 흡수됐을 때 좀 촉촉 깔끔한 느낌이라서 손이 정말 자주 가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드름이 꽤 잠잠한 상태이긴 한데 이런 데 보면은 만졌을 때 작은 크기의 염증성 여드름이 있거든요.
여기도 그렇고 이런 것들도 다 크지는 않은데 되게 자잘한 염증성 여드름이에요. 그래서 여드름을 위한 식단 관리랑 이런 각질 케어까지 같이 해주면서 요 염증성 여드름 애들이 어떤 식으로 개선이 되는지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나갈 약속이 잠깐 있어가지고 크림이랑 선크림 가볍게 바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아직 세수를 안 해가지고 얼굴이 좀 부어 보이는데 어제 좀 빨갛게 있던 염증성 애들 얘네 두 개는 지금 만지면 살짝 딱딱하게 변했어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멈추고 그냥 딱쟁이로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있던 애는 어제 혼자 세수할 때 터져 나가더니 지금은 딱쟁이가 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두 개 염증성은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여기였나? 짜잘하게 염증성 애들이 한 네다섯 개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이상하게 어딘지 헷갈릴 정도로 뭐 크기가 많이 작아졌어요. 얘도 붉은기가 있긴 하지만 만지면 그냥 아예 평평합니다. 그리고 저는 콜라겐 먹고요. 그리고 어제 하루 동안 밀가루랑 유제품을 안 먹었습니다. 대신에 식사는 밥 위주로 먹고 간식은 사과로 섭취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금 배가 가볍고 그리고 피부 컨디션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러면 세수하고 제가 또 오늘 백신 맞는 날이어가지고 잘 다녀오도록 할게요. 저 샤워하고 나왔고요. 스킨케어 해주도록 할게요. 아니 저 어제 백신 맞아가지고 팔이 너무 아파요. 막 몸살이나 큰 증상은 딱히 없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팔이 엄청 욱신거리네요. 그리고 지금 피부 상태를 보면은 이렇게 좀 짜잘하게 올라온 애들은 있긴 한데 여기 염증성 진행 중이었던 애들은 다 알맹이가 빠져나가고 붉은기만 살짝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각질 케어랑 수분 공급 잘 해주면서 염증 더 커지지 않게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유분기도 많고 피지량이 많아서 그런지 맨날 이렇게 각질 정돈을 하는데도 살짝 누렇게 묻어나와요. 진짜 이런 거 보면서 제가 확실히 다른 사람들보다 피지량이 많구나 이런 걸 느끼거든요.
겉도는 피지나 노폐물들을 이렇게 정돈을 해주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은 다 여드름 염증에 영향을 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거 사용감이 다른 패드들이랑 조금 다르다고 느낀 게, 한번 이렇게 정돈해준 다음에 피부를 만져보면은 미끌미끌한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정말 매끈하고 꼬독한 느낌으로 피부 결이 정돈된 게 보이거든요. 근데 또 사용감은 되게 순해가지고 이렇게 여드름 진행 중일 때 사용을 해도 여드름에 더 자극을 주는 게 아니라 피지가 잘 배출될 수 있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수분크림 하나만 가볍게 발라줍니다. 아, 요즘에 여드름 스팟 케어나 연고 제품은 잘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각질 케어만으로 얼마나 잘 개선이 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각질 케어와 수분 공급은 세트입니다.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고 무조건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음식 조절은 한지 지금 삼, 사일 돼가나 그러는데 이게 생각보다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한정적이더라고요. 특히 뭐 간식 같은 거는 못 먹다시피 하니까 밥 먹을 때 최대한 고루고루 먹으려고 반찬을 여러 가지 먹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밥 이외에는 물을 많이 먹거나 과일이나 과일 주스를 섭취를 하다 보니까 묘하게 자고 일어나면은 좀 푸석푸석한 느낌 대신 피부가 좀 더 촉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그냥 제 느낌인 것 같아서 조금 더 꾸준히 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샐러드 가지러 갈 건데요. 아, 어제 떡볶이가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안 먹었어요. 김밥이랑 새우 샐러드로 아침 먹어요. 음, 음. 여러분, 오늘은 시카패드 사용한 지 칠 일째가 됐는데요. 세수하고 나왔으니까 우선 패드 한 번 더 닦아줄게요. 근데 제가 지금 칠 일째 돼가지고 느끼는 게 평소에 나오는 유분기가 정말 많이 줄어든 듯한 그런 느낌이고, 지금까지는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피부 결이 이 야들야들한 느낌 말고도 뭔가 모공이 평소보다 쫀쫀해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기름기 돌면서 퍼석퍼석한 그런 상태가 아니라 유분기가 줄어들면서 피부 결은 되게 쫀쫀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 며칠 전에 여드름 많이 올라왔었던 것도 금세 많이 잠잠해졌죠. 크림 발라줄게요. 그리고 그 화장품 만드시는 비엠님들 역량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셀리맥스 제품 기획자분들이 민감성이시래요. 그래서 뭐 아무래도 완제품 나오기 전에 테스트하거나 할 때 민감성 피부인 자기 얼굴에 먼저 테스트를 해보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감은 순하면서도 피부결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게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자고 일어났는데요.
피부 컨디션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이런데 지금 각질 정돈돼서 전체적으로 지금 다 윤광이 돌고 트러블이 지금 며칠 전에 갑자기 났었던 그 여드름들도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턱에 이거 한 개 남은 거, 여기 왕건이 한 개 있는 거 빼고는 너무 매끄러워요, 진짜. 그리고 지금 환절기인데도 피부에 까슬까슬하게 겉도는 각질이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 그리고 밀가루 끊기 챌린지 한 지 팔 일째가 됐는데 이제 슬슬 내가 못 먹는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돈가스 같은 거, 뭐 칼국수만 해도 면 들어가 있고, 이래서 최근에 음식 선택하는 거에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또 다시 한번, 아, 내가 평소에 여드름이 안 좋은 음식들을 아무렇지 않게 먹었구나, 이런 걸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가? 피부가 확실히 수분감이 더 많아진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유분기는 없어서 깔끔한데 속수분이 부족하지는 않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저의 십 일간의 밀가루 끊기 챌린지랑 피부 각질 케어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솔직히 밀가루 참는 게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저는 유제품 끊기보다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무의식적으로 섭취하는 밀가루가 함유된 음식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짧긴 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느낀 거는 저는 밀가루 섭취가 여드름 개수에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근데 피부 전체적인 탄력도나 컨디션이 되게 좋아진 느낌이고 피부에서 힘없이 퍼석거리는 그런 느낌은 확실히 줄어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물론 각질 케어를 같이 병행을 해줘서 더 효과를 본 거일 수도 있는데 확실히 몸도 가벼워지고 식습관도 건강해지는 느낌이라 된다면 조금 더 꾸준하게 음식 조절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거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가 솔직히 한몫한 것 같거든요. 이거 효과 정말 좋으니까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을 거예요. 정가에 비해서도 가성비가 좋긴 한데 그래도 쌀 때 구매하는 게 좋으니까 지금 세일 기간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월간 피부일기에서 음식 조절하는 모습들, 효과 본 것들 또 공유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